여러분, 말라기 삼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곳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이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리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느냐? 이것으로 나를 시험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말씀대로 정말 시험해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말씀이 그냥 공수표일까요? 아니면 진짜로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책임지는 것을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오래전에 이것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정말 시험해봐야겠다. 그리고 실제로 시험해볼 기회가 왔습니다. 언제냐? 교회를 개척할 때였습니다. 여러분, 개척교회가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성도가 없는 것과 재정적인 어려움 아닙니까? 저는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십일조로 시험하라 하셨지, 교회를 개척하면 재정적으로 가장 어려운데 십일조로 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상가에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 헌금이 나왔습니다. 얼마가 나왔느냐? 이십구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개척을 하면서 붙잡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 말라기 삼 장의 십일조 말씀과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이 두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결단했습니다. 교회 헌금의 십일조를 말라기 말씀에 따라 십일조로 하나님께 드리자. 누가복음 말씀에 따라 십의 이조는 선교와 구제를 위해 쓰자. 그리고 첫 달 헌금을 나누었습니다. 이십구만 원 중 십의 삼조를 나누니 대략 십구만 원 정도가 남았습니다. 당시 교회 임대료가 한 달에 백만 원이었고 교회 운영비도 필요했고 내 가족이 먹고 살 생계비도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결단을 하고 구제와 선교와 다른 교회를 돕는 일로 십의 삼조를 분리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달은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채워주셨을까요? 아닙니다. 전혀 변화가 없었습니다. 헌금은 여전히 많지 않았고 재정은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에도 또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잘못된 걸까요?
하지만 저는 그 당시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미 배워서 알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의 말씀을 주지 않았습니까? 이 말에 아브라함이 순종하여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만난 것이 뭔지 아십니까? 말씀대로 축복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다른 좋은 곳은 이미 가나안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산에 장막을 쳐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 같이 산이 푸른 곳이 아닙니다. 광야와 같이 척박한 곳입니다. 주위에 물이나 오아시스가 없으면 살기가 쉽지 않은 곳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좋은 곳에 자리를 잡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베델과 아이의 중간에 있는 산에 자리를 잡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여기서 만난 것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기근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목축을 하지 않습니까? 가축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물과 풀 아닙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안 땅에서 왔을 때 만난 것은 물과 풀이 아니라 기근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교회를 개척했을 때 처음 만난 것이 바로 재정의 기근이었습니다. 십일조 말씀과 누가복음 육 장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의 행보를 내디뎠는데 만난 것이 축복이 아니라 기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때 알고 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기근을 허락하셨습니다. 왜 허락하셨을까요? 기근 앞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이 무엇이냐? 기근 앞에서도 여전히 말씀을 붙잡고 약속의 땅에서 인내하며 버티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이삭이 동일하게 기근을 만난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애굽에 가지 말고 그 땅에 머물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걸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적인 해결책을 찾아 물과 풀이 풍부한 애굽으로 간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큰 어려움을 당하지 않습니까? 저는 재정적인 기근 앞에서 하나님이 저의 태도를 보기 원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인간적인 해결책을 찾느냐 아니면 끝까지 말씀과 하나님을 의지하느냐를 말입니다. 이것을 알았기에 기도하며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육 개월 후에 놀라운 방법으로 재정을 채워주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멕시코 선교사에게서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나갔을 때도 동일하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멕시코에서 교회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지금 교회 재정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나 저는 말라기 말씀과 누가복음 말씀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이 역사해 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육 개월 후에 재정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부터 사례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선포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라운 방법을 통해 실제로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본 재정을 담당한 집사님들이 더 놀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시험을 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말씀대로 책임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배운 것이 있습니다. 처음 상가에서 교회를 개척했을 때 계속 재정이 마이너스 되다가 육 개월이 넘어서자 재정을 충분히 채워주셨습니다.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육 개월이 지나서야 이렇게 채워주시지? 라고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기도 중에 성경의 원리를 풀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원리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심고 거둠의 법칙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씨앗을 땅에 뿌린다면 언제 거둡니까? 심은 다음날 거둘 수 있습니까? 이건 우물 가서 숭늉 찾는 격입니다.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심겨진 씨앗이 싹이 트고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 맺고 익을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심고 거두는 창조의 법칙인 것입니다. 십일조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울며 씨를 뿌릴 때 하나님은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멕시코에서 십일조 말씀을 선포할 때 육 개월을 말했던 것이고 하나님은 그대로 이루어주신 것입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의 인간 수준을 뛰어넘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문제가 생긴다면 우리가 이것을 해결 방법은 몇 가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해결 방법은 인간의 수준을 뛰어넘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길이 없다면 홍해를 갈라서라도 길을 내실 수 있는 분이 아닙니까? 먹을 것이 없다면 하늘을 갈라서라도 만나를 통해 먹일 수 있는 분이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수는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 바다의 모래알보다 많다고 한 것입니다. 저는 이 시험을 통해 인간은 변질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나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말씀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믿음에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